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빈소에 있죠?
네, 지금 빈소에 와 있습니다.
김샘 의원은 김복동 할머님 언제 처음 만나셨어요?
어, 처음 뵌 건 이천십이 년 팔월에 수요시위 때 처음 뵀었고요.
예.
이제 그 후로 제가 이천십사 년에 평화나비 시작하면서 매주 수요 시위마다 뵙고, 이제 어버이날이나 생신 때 찾아뵙고 하면서 좀 계속 뵈었었어요.
예. 할머님께서 우리 김샘 회원한테 어떻게 해줬습니까?
아, 저 할머니 이제 쉼터 이런 데 찾아뵙고 이러면 할머니가 항상 이제 저뿐만 아니라 대학생들이나 청소년들한테 열심히 공부하라고, 할머니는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으니까 여기 있는 젊은 친구들이 또 열심히 공부해서 사회를 많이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해주셨고요.
예. 예.
네, 제가 힘들어서 찾아뵐 때마다 이제 할매나비가 앞에서 열심히 날고 있으니까 우리 대학생 나비들, 우리 다른 친구들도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본인을 비롯한 분들을 할매나비라고 하셨군요.
네, 할매나비라고 말하셨어요.
할, 음, 할매나비랑 대학생 나비가 함께 날자 이 말씀하셨군요. 네.
네네.
어, 우리 김샘 학생은 저희 프로그램에 와서도 몇 차례 인터뷰를 한 게 그 뭐 일본 대사관 앞 시위하고 이러다가 뭐 벌금형 받고 그래서 재판 다 받고 뭐 그, 그 얘기를 쭉 한번 했었잖아요.
네.
결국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 재판은 지금 소녀상 관련한 재판은 이제 다 끝난 상태고요. 이제 벌금형으로 유죄 확정 나서 이제 종료된 상황입니다.
예. 아, 네.
네.
그 재판정에 우리 김복동 할머니가 판사 앞으로 탄원서도 써주셨다면서요.
네, 네. 그 제가 연행되었을 때도 이제 경찰서로 보러 와주신다고 하셨었는데, 이제 그때도 몸이 많이 안 좋고 하셔서, 아, 할머니 저 나갔을 때 봬요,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나왔을 때 농성장으로 보러 와주셔서 이제 안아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그러셨고요.
네. 어. 네.
재판 받을 때는 탄원서 직접 써서 보내주셨었어요. 그래서 그때 탄원서에 이제 대학생들이 잘못된 거를 바로잡으려고 정의감으로 한 일인데 판사님이 인정해달라라고 하시면서 이제 탄원서 직접 써서 보내주시고 그러셨었어요.
네. 네.
어, 어떤 인터뷰에서 이 할머니의 증언은 한국 사회 첫 번째 미투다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죠.
네.
어떤 의미에서 그렇습니까?
어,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 예전에 이제 할머님들이 처음 증언하시기 전에는 사실 할머님들이 아, 처음 증언하셨을 때 이 부끄러운 줄 모르는 여자들이라는 시선이 일부 사회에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할머님들이 용기 있게 증언하시고 발언하면서 이 전시 성폭력 문제가 한국 사회에서 함께 해결해야 될 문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그러면서 한국 사회도 많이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많은 성폭력 문제들에 대해서도 많은 공감과 연대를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그 기저에는 사실 할머님들이 계속 싸워오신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실제로 국제사회에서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로 증언을 하면서 많은 여성들이 용기를 얻고 많은 피해를 또 연달아서 증언을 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존경할 만한 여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이제 할머님은 안 계십니다. 그죠?
네.
이제 김샘 씨 같은 분이 일본 정부를 향해 할머니를 대신해 말해야 합니다. 그죠?
네.
한마디 하세요.
저와 이제 대학생들이, 청년들이 해야겠죠?
네, 예.
네.
일본 정부한테 한마디 해보세요.
한마디요? <laughs> 일본 정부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가려지는 게 아니라 아직 피해자들이 살아있고 피해자들이 죽는다고 하더라도 일본 정부의 잘못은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빨리 용서받을 수 있을 때 할머님들 앞에 무릎 꿇고 용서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하고 싶어요.
네. 이제 할머님께 마지막 말씀 해보세요.
네. 할머님께요.
네.
어, 음, 저는, 어, <laughs> 어, 저는 할머니한테 처음 활동 시작을 했을 때, 어, 많이 드릴 수 있, 제가 뭔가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활동을 하면서 정말 할머니한테 많이 배우고 많이 받았다는 생각을 했어요. 할머니가 지금까지 싸워주셨기 때문에 저도 싸울 수 있었고, 한국 사회에서 인권, 여성, 평화 이야기들이 너무 잘 이야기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꼭 사과받을 수 있게 할머니 빈소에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음, 할머니, 어, 너무 감사하고 또 죄송하고, 할머니 돌아가셔서도 저희 나비들이 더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드리고 싶어요.
네.
네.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나비 날개짓 하셔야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평화나비 네트워크 김샘 회원이었고요.
네.
김복동 할머님의 명복을 빕니다.